비타민 C 하면 또 면역력을 우리가 떠올리는데 면역력 관련성이 많죠.
네. 스트레스 연관시켜 생각을 하면은 예, 아까 얘기한 것처럼 에너지를 많이 쓰기 때문에 활성산소 레벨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네.
활성산소 레벨이 올라가면요, 활성산소가 제일 많이 돌아다니는 게 혈액입니다.
네. 음.
그러니까 혈액에 있는 세포들이 제일 많이 공격, 면역세포들도 마찬가지로 공격을 받기 때문에 면역세포들이 면역 펑 기능을 위해서 쓰는 수용체 같은 것들이 손상을 당합니다.
아, 그러네요. 어, 활성산소에 의해서 떨어지는군요.
기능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럼요. 그럼요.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타민 C 같은 걸 먹어서 그런 걸 막아주면 아시잖아요.
그렇죠.
이게 수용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음, 맞아요.
수용체를 통해서 모든 기능이 일어나는 거예요.
네.
수용체라는 건 단백질이거든요.
네.
단백질이 변성이 일어납니다.
아,
활성산소에서. 변성이 일어나면 그 기능을 수행을 못하는 거예요.
아, 정말 중요한 기전이네요.
그럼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비타민 C를 기본적으로 현대인은 좀 더 들어주시는 것만 그것 자체로도 면역 기능을 증강시키진 못하지만 지킬 수 있다는 거예요.
음, 음, 안녕하십니까. 네.